통화정책에 대한 논쟁, 이거 한번 볼게요. 당연히 통화정책은 뭐겠어요? 케인즈학파는 반대를 하겠죠. 재정정책의 효과가 많지. 아니, 이미 시중에 더 풀린다고 경기 부양이 안 된다. 왜 그러냐면 유동성 함정 상태다라고 주장하는 게 케인즈 학파란 얘기예요. 통화정책은 이자율 변화를 통해서 투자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통화정책의 전달 경로가 너무 길고 불확실해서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걸 미세한 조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길고 영향도 주고 하니까 안 된다. 금융시장에 유동성이 함정 빠져 있는 경우에는 통화량이 아무리 늘어도 이자율이 떨어지지 않는다. 최저 상태인데 지금 여기에서 더 떨어질 수가 없는데 너희가 통화량을 증가시킨다고 해도 최저 상태가 어떻게 더 떨어지냐는 거예요. 그래서 재정정책 효과가 한층 더 직접적이고 확실하니까 통화정책을 하지 말고 금융정책을 하자, 통화정책을 하자 이 얘기예요. 지금 곧바로 이어지며 조세 감면은 가처분 소득을 바로 가져온다는 거예요. 더 직접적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정책을 실시하자는 거예요. 통화주의 학파는 뭐 반대의 얘기를 하겠죠. 당연히 통화주의 학파는 매개수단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화폐 공급량을 변하는 이자율 변화를 거치지 않고도 총거래량을 직접적으로 변화를 시킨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재정 지출을 늘리는 거는 구축효과, 구축효과는 통화주의 학파가 주장을 하겠죠. 당연히 구축효과 때문에 별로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화주의 학파의 주장은 이자율 변화를 거치지 않는다. 그래서 통화주의 학파는 아닌데 여러분들 V는 PY 이거 기억나죠? 이게 지금 매개수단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통화량을 증가시키면 총거래액이 알아서 증가한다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시키면 돼요. 통화량을 증가시키면 PY가 총거래량이죠. 이걸 직접적으로 변화시켜서 부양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